오늘은 말이죠. 요즘 핫하다는 군자역에 갈 겁니다. 오늘은 날씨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부터는 저의 음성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가게 가까이에 왔는데 줄을 잔뜩 이미 서 있더라고요. 여긴가? 했는데 여기였어. 제가 간 가게는 롱메라는 곳이고요. 안에 들어가서 바 테이블에 앉았어요. 테이블이 몇 개 없더라고요. 저는 아부리소바 시켰는데 제가 다른 분들 식사에 민폐 끼치기 싫어서 먹는 장면은 아쉽게 찍지 못했고 후기를 말하자면 정말 맛있는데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힘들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유명한 후르츠 산도점. 곧 크리스마스여서 예쁘게 꾸며놓으셨더라고요. 내부에도 소품들이 아기자기하게 많이 있었고 뭔가 고즈넉한 일본 분위기가 나는 가게였습니다. 다들 엄청 사가시더라고요. 저는 후르츠 산도 하나 시켰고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고 저는 귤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 저 물잔 밑에 있는 연꽃잎 같은 그것도 너무 귀엽죠. 칼은 이게 잘리긴 하나 싶었지만 귀여웠다. 약간 에이에스엠알 해야 될 것 같은 소품같이 생겼어요. 아무튼 첫 번째 디저트를 맛있게 먹었고 저는 지금 안에서 사람이 많아 후기를 남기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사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먹은 후르츠 산도는 다양한 과일이 들어가 있었는데 다들 한 번쯤 드셔보셨으면 좋겠으나 사람이 많고 자리가 좁다라는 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상캐스터 같네요.
맛있긴 맛있습니다. 예쁘긴 예쁩니다. 여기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완전 끝자리에 앉았어요. 어, 벌써 크리스마스야. 예쁘네요. 음료 쿠폰 받았는데 음료 쿠폰도 예뻐. 짜잔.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예쁘고 컵도 예뻐.
응. 아, 돈이 없어.
시나몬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고 싶어?
음, 맛있다.
찌개내기?
저는 후르츠 산도보다 이거.
너무 귀여워. 열두 살이라고 근데 어디 나와 있어? 바이오에? 안 그래도 방금 스토리에
또 돌아온 월말 독서실.
소매랑 비중이 저번에 제일 많았다.
아, A가 B한테 오백만 원짜리 줬는데 만 얼마짜리 줬다고?
나 너무 걱정돼. 편집할 게 없을 것 같아.
와, 그런 상황이구나.
너무 걱정돼요. 말을 한 게 없어.
너무 상황이 것 같아.
찍은 게 없어.
그리고 혹시 주얼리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 이런 주얼리, 사실 주얼리들끼리 부딪히면 좀 스크래치가 나기 쉬우니까 보통은 이렇게 따로따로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네네. 아, 네.
이것도 여분으로 넣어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응. 어, 나 이제 오늘의 계획이 떨어졌어.